자, 저기 몇 페이지, 유닛 몇 번? 유닛 칠십일. 그래서 뭐니? 앞에 콤마가 있는 걸 계속적 용법이라고 한다. 색칠하시고요. 이, <coughs> 이 역할을 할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도 생략하지 않으며 that과 what은 쓸 수 없다. 색칠하십니다. that과 what은 쓸 수 없다. 여러분들 중학교 삼 학년 때 계속적 용법 공부했어, 그죠? 어, 계속적 용법 공부했고 계속적 용법에서 that은 쓸 수 없다 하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들이야. 그런데 자, 생각해봐. 계속적 용법은 니네 어떻게 바꾸니? 예를 들어서 계속적 용법 who면 어떻게 바꾸니? 상황에 따라서 and나 but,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인칭 대명사를 쓴다. 그게 시험 내용이었잖아, 그쵸? 그게 시험 내용이었어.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가. 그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건 결과적으로 뭐니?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계속적 용법이에요. 야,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해석은 그냥 일반 관계대명사처럼 하는이라고 해석하면 안 되죠. 하는 그러면 꾸며주는 건데. 이해되셨죠? 그래서 문맥에 따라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문맥에 따라 접속사 and나 but, because를 덧붙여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해석한다. 그런데 그리고 그리고는 상관이 없어. 그러나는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서로 대조되는 관계니까 뒤에 거를 읽어봐야 그러나가 될지 그리고가 될지 알 수 있잖아. 우리는 그냥 빠르게 해석해야 되는데 그리고가 될지 그러나가 될지 어떻게 알아? 뒤까지 다 읽어봐야 그러나인지 그리고인지 알잖아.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자? 그러나도 되고 그러 그리고도 되는 뭐니? 그런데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색칠하세요. 그런데. 그럼 고민 안 해도 되지. 그런데라고 붙이면 그냥 고민 안 해도 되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계속적 용법은 그런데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예컨대 칠백이십 번 I met an old friend of mine. 나는 옛 나의 옛 친구 한 명을 만났습니다. Who didn't recognize me at first. 그런데 주격이니까 그는 그런데 그는 처음에 나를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고요. 꾸며주듯이 해석하지 말고 그냥 쭉 이어서 해석하시고요. 반드시 어떻게? 그런데라고 하시면 됩니다. 계속적 용법은. 그런데 그런데 칠백이십일 번 칠백이십일 번은 내가 합니다. 자, 칠백이십일 번은 계속적 용법이 어디에 있냐면 가운데 꼈습니다. 그쵸? 가운데 꼈네요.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 낀 거는 그냥 하는이라고 하세요. 하는. 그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 계속적 용법이라도 가운데 낀 건 하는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해볼까? 시간은 whose teeth eat away everything else. 이빨이 모든 것을 갉아먹는 시간은 is powerless against the truth. 진실에 대하여 무기력합니다. 힘이 없습니다.
준영아, 이게 무슨 뜻이냐? 시간은 모든 것을 갉아먹는, 이빨이 모든 것을 갉아먹는 진실에 대해서 무력합니다. 무슨 얘기냐? 이런 걸 읽을 수 있어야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빨리 풀 수 있는 거야. 민서가 무슨 얘기니 이게?
음, 거짓말 같은 걸 해도 그냥 그냥 흘러가 버려서.
어. 시간은 모든 것을 망각하게 하지만 진실은 망각되지 않는다. 언젠가는 드러날 수밖에 없다. 시간이 흘러도. 그 얘기입니다. 그걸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갉아먹는다는 얘기는 뭐니? 모든 걸 까먹게 만든다는 얘기지. 그러나 진실에 대해서는 무기력하다는 얘기는 뭐니? 진실을 까먹게 하지는 못한다. 즉 진실은 결과적으로 시간이 흘러도 드러날 수밖에 없다. 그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 그 다음 이러한 역할을 하는 which는 그 밑에 거 이러한 역할을 하는 which는 대명사뿐만 아니라 앞에 나온 who나 절을 선행사로 취할 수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야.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명사만 그냥 우리 명사만 선행사가 될 뿐만 아니라 계속적 용법일 때는 앞문장의 전체 혹은 일부가 선행사가 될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볼게. One of the best ways to learn. 학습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is to teach others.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계속적 용법이니까 그런데 그것은 그러면 되겠죠. 사물이니까. Which enhance our own learning experience. 그런데 그것은 우리 자신의 학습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지환아, 선행사가 누굴까 그러면 이 which에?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학습 능력을, 학습 경험을 향상시킵니다. 선행사가 뭘까요?
To teach.
To teach others. 이게 선행사죠. 선행사 어떻게 찾습니까? 집어넣어서 말이 되는 놈이 선행사죠. 되셨죠? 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페이지. 요거 별표 치세요, 별표. 자, 계속적 용법인데, 계속적 용법인데, 그냥 관계 대명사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뭔 말이 붙어 있는 놈이야. 그 뭔 말이 붙어 있으면 이 붙어 있는 대로 해석하면 돼. 뭐, 되게, 뭐, 이, 뭐, 못 알아먹게끔 설명돼 있는데 다 필요 없고, 계속적 용법인데 어떤 말이 붙어 있어. 그러면 이 말 자체 해석해주면 됩니다. 예컨대 이렇게입니다. I've always had a great many worries. 나는 항상 큰 많은 걱정거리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것들 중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것들 중 대부분은 were silly, 바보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컨대 칠백이십팔 번 어떻게 하면 되니? 그런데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그러면 되겠죠. 그런데 그들 중 많은 이들은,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붙어 있는 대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별거 없습니다. 그 다음 선행사를 보충하는 관계사절. 희재야, 읽어보자.
관계부사 when, where도 관계대명사처럼 선행사를 보충 설명할 수 있고, 문맥에 따라 여러 접속사의 의미를 나타낸다.
자, 색칠합니다. 관계부사 when, where. 형광펜 색칠하시고요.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뭐니? 얘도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 가능하다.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하니? 똑같아. 그런데. 다만 관계대명사는 그런데 그것은, 그런데 그는, 그런데 그것을 이라고 하지만 얘는 관계부사니까 어떻게 하면 되니? When 같으면 그런데 그때 그러면 되고요. Where 같으면 그런데 거기서 그러면 되겠죠. 이해되셨죠? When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그때, where 같으면 그런데 거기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별거 없습니다. 어쨌든 계속적 용법은 어떻게 해석한다? 그런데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칠백삼십이 번 The last time 끊으시고요. 마지막 순간은 I went to Santorini. 내가 산토리니에 갔었던 was in September. 구월이었습니다. When the weather was really beautiful. 그런데 그때 날씨는 정말로 아름다웠습니다. 되셨죠? 별거 없습니다. 계속적인 부분 그냥 그런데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뭔 말이 붙어있으면 말, 말 붙어있는 대로 해석하시면 되고, 관계부사도 when과 where밖에 안 돼. why나 how는 계속적 용법 안 됩니다. 어쨌든 when은 그런데 그때, where는 그런데 거기서 라고 해석하시면 된다. 별거 없습니다. 그 다음 끝났네. 자, 노트 꺼냅니다. 이제 필기하시고요. 좀만 기다려. 민서가 니네 삼 학년 때 내가 문법하면서 분사구문 한 적 있니 없니?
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니?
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했어? 모르겠다. 적으세요. 노트에 적으세요. 화면 보이는 데까지 적으시면 됩니다.
적으면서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문법을 하면서도 문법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실질적인 내용만 공부하기 때문에 그래. 문법이 쉬워지려면 정의를 정확하게 규명하는 게 훨씬, 훨씬 더 중요해. 왜냐면 정의를 정확하게 세웠을 때 여러분들의 공부 방향이나 포인트나 핵심 어떤 요점들이 거기서 드러나기 때문에, 정의에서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공부를 하더라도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나처럼 이렇게 문법의 정의를 잘 안 세우는데 여러분들 공부하면서 스스로 아, 이거의 정의는 뭐지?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저 나름대로의 정의를 한번 세우려고 노력을 해봐. 그러면 여러분들의 문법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나아질 거예요. 정성 들여 쓰는 건 좋은데 시간 많이 뺏긴다. <laughs> 지금. 정성 들여 저거 내가 여기 뭐야 유튜브 올릴 거니까 필기는 나중에 유튜브 보고 적어도 돼. 희재한테 물어봐야지. 희재한테 물어볼 거야. 민석이는 대답할 것 같고 요주의 인물 준영이랑 희재 요놈들한테 물어볼 거야. 다 적었냐 희재야?
네.
어, 너는 적으면서 들어. 자, 분사구문의 정의는 뭐냐면, 정의는 부사절을 부사절을 분사를 이용해서 구문으로 전환한 것. 정확하게는 문이 아니라 구죠. 구. 구.
구라는 건 뭐니? 단어 두 개 이상의 이 모여 있는 것. 다만 문장이 아닌 것. 그게 구죠. 즉 문장이냐 아니냐고 결정하는 건 뭘로 결정하니? 동사가 있냐 없냐를 결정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원래 부사절구는 문장인데 문장을 뭘로 줄인 거야? 구로 줄인 거야. 구로 줄인 거야. 어떻게 줄였습니까? 분사를 이용해서 줄인 겁니다. 그러면 구는 영어에서 구는 네 가지밖에 없어. 안 적을 테니까 그냥 이해해. 영어의 구, 구라는 건 단어, 필연적으로 두 단어 이상이 모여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구야. 필연적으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 있을 수밖에 없는 것. 첫 번째, 부정사 구. 두 번째, 동명사 구. 세 번째, 분사 구. 네 번째, 전명구. 영어에서의 구는 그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부정사구, 동명사구, 분사구, 그 다음에 전명구. 음, 그 네 가지밖에 없는데 어쨌든 분사구로 바꾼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공부 포인트는 이거네. 일 번, 이 번, 삼 번. 첫 번째, 부사절이 뭐냐? 두 번째, 분사를 이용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는 이거고요. 그러면 줄였으니까 해석은 어떻게 할 거냐? 해석은 어떻게 할 거냐? 그게 포인트죠. 물론 여기 나와 있는데 그건 좀 이따가 선생님이 분사구문으로 만들어 놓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질문할 거야. 자, 그러면 부사절을 이놈이 부사절인지 알아야 분사구문으로 바꿀지 말지 결정할 거 아니야. 그죠? 희재야, 부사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네, 날려봐요.
어, 날 좀, 근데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다. <laughs> 너 그렇게 대답할 줄 알았다. 그거 말고 더 쉬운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그러겠죠? 어떻게?
부사절 접속사.
그렇죠. 어, 마음에 듭니다. 접속사 보고 판단하면 되죠. 자, 처음 들은 애들을 위해서 설명할게. 재현아, 너 언제부터 왔지? 우리 학원에? 하도 오래돼서 언제 왔는지 까먹었냐? 너 나한테 명사절 들었냐, 안 들었냐?
동사절.
일월달 중반 이후부터 왔나? 명사절 안 들었나? 어, 씨발, 책 보면 알아. 저 새끼 저거 다 했는데 저거 다 까먹은 거 아니야? 너 이 씨발 명사절 접속했는데 너 대답 못하면 죽어. 어디서부터 했어? 했잖아, 씨. 아, 했잖아, 이, 이 씨발새가 명사 초반부터 했네, 새끼야. 이리 와. 어, 재현아. 명사절 접속사 뭐뭐 있죠? 외워야 돼.
셋.
네.
외워야 된다고요. 민서가 뭐 있지?
That이랑 간접 의문 선포관.
That, 간접의문, 선포관. 선포관이라는 얘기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자, 명사절이라는 얘기가 뭐니? 명사절이 되게 중요해. 내가 지금 뭐 공부하고 있니? 명사절 공부했고, 그 다음에 뭐니? 저기 형용사절 공부했고, 그 다음에 부사절 공부해야 되는데 부사절 별거 없으니까 건너뛰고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줄인 분사구문으로 그냥 바로 씩 넘어온 거야. 왜 명사절이 중요해? 명사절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명사가 하는 역할은 사물의 이름 그런 거 말고 명사가 하는 역할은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명사가 하는 역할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는데 명사절 그럼 뭐니? 그 문장 덩어리가, 절은 문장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 문장 덩어리가 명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즉 그 문장 덩어리가 뭐란 얘기니? 전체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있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 이해됐어? 자, 그러면 명사절 접속사라는 얘기는 뭐냐면 나는 기본적으로 접속사야. 접속사인데 내가 연결하는 문장을 뭘로 만들어줘? 명사절로 만들어주는 놈들. 그게 명사절 접속사야. 그러면 어떤 놈이 명사절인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해? 접속사 보고 판단하는 거야. 왜? 명사절 접속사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면 그 접속사가 붙어있는 그 문장 덩어리는 뭐니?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덩어리 역할을 하겠죠. 왜? 그놈들은 명사절일 테니까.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가 뭐가 있니? 첫 번째 that. 그 다음에 간접의문문. 간접의문 두 가지였지. 의문사가 없을 땐 if나 whether, 의문사가 있을 땐 의문사 자체. 그래서 간접 의문에서 중요한 건 내가 뭐라고 그랬니? 의주동이 아니라 그 어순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놈이 명사 덩어리다라는 게 중요한 사실이라고요. 그 다음에 선포관. 선포관은 뭐니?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그래서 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가 왜 명사절인지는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고요. 종류는 what, 복합관계대명사, how. 원래 문, 문법서에서는 how는 선행사와 같이 쓰지 않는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그거는 선행사 포함이라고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놈들이 명사절 접속사야. 다시 한번, 명사절 접속사는 that, 간접의문, 선포관. 그래서 어떤 놈이 명사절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접속사 보고 판단한다고요. 그러면 부사절인지 어떻게 판단한다? 접속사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명사절 접속사는 아까 좀 전에 얘기했고요. 형용사절, 형용사절 접속사는 뭐가 있니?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게 다야. 그럼 부사절 접속사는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나머지 모든 접속사. 그게 부사절 접속사예요. 적으세요. 이런 접속사 붙어있으면 무조건 적으시라고요. 이런 접속사 붙어있으면 무조건 부사절인 거야. 그럼 이런 접속사 붙어있는 놈은 무조건 분사구문으로 만들 수 있는 거야. 다만 적으면서 잠깐 들어. and는 부사절 접속사는 아닙니다만 어, and는 부사절 접속사가 아닙니다만 요거는 따로 좀 설명할 내용들이 있어서 여기다 포함시킨 거야. 적으세요, 일단. 그래서 이런 접- 이거보다 훨씬 더 많아, 부사절 접속사는. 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데 그냥 대표적인 것, 자주 쓰이는 것들만 좀 정리해 놓은 겁니다.
표는 안 그래도 돼. 그냥 적으면 돼. 뭐 표까지 그래요. 부대상은 일단 나중에 추가적으로 설명하기로 하고요. 자, 됐죠? 부사절 접속사 종류. 자, 요런 접속사가 붙어 있으면 부사절이다. 자, 그럼 만드는 건 어떻게 만드느냐? 여러분들 분사구문 중학교 때 다 공부했던 내용들이야. 근데 이런 내용은 공부 안 하고 그냥 지우고 지우고 ing 이렇게 썼잖아. 그렇죠? 그거 말고 더 깊게 들어갈 거야, 선생님이. 어쨌든 접속사가 있고, 접속사가 있으면 주어 있을 거고, 조동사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동사가 있을 거예요. 동사 원형이 된다. 동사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을 거야. 이 부사절 접속사가 붙은 놈을 우리는 부사절이라고 얘기하고요. 여기를 우리는 주절이라고 얘기해. 주로 얘기하고 싶은 내용이 담겨져 있다. 그래서 자, 만드는 방법 첫 번째 일 번 접속사 생략. 자, 주어가 같으면 지워주고요. 주어가 다르면 써주고요. 그냥. 그 다음에 조동사는 무조건 생략. 그 다음에 동사는 두 가지 조건이 있죠. 시제가 같으면 ing, 다르면 having pp. 같으면 ing, 다르면 pp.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분사구문은 사실은 여러분들 어디까지 배웠냐면 한 요 정도까지 배웠을 거야. 다른 거 안 배웠을 거고 그냥 ing로 만든다. 그리고 해석 어떻게 한다. 이렇게까지만 배웠을 거야. 그런데 이번에는 선생님이 전체 범위, 분사구문의 전체 범위를 다 할 겁니다. 되게 많은 건 아니고요. 사실은 맨 마지막에 뭘 공부할 거냐면 with 분사구문을 공부할 건데, with 분사구문을 공부하려면, 이해하려면, 완벽하게 이해하려면 여러분들이 분사구문의 전체를 다 알고 있어야 돼. 근데 그건 어렵지 않아. 음, 그런 것까지 다 갈 거고요. 자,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만드는 건 뭐 어렵지 않고요. 자, 예문 이 번, 삼 번 적습니다. 일단 이 번부터 적자. 이 번. 이 번부터 적지. 삼 번은 적지 마. 이 번부터 적어. 자, 가봅니다. 이 번. 자, 빨간 펜, 다른 색깔 펜 들고요. 들고. 자, 만들어 봅시다. 접속사가 있으니까 이쪽을 지워야 되겠다. 그렇죠? 접속사 빨간 펜으로 지워주고요. 자, 주어 같네? 같으니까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동사 시제 같네요? 그럼 어떻게? ing 쓰면 되죠? Walking along the street. 그리고 그냥 blah blah, blah blah라고 적으세요. 자, 이렇게 만듭니다. 만들었어? 똑같이 walking along the street. 그리고 나머지 blah blah 하세요. 자, 그러면 다시 맨 앞에 적어놓은 걸로 가보자고. 자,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해석은 어떻게? 생략된 접속사를 유추 해석합니다. 색칠하십니다. 생략된 접속사를 유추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생략된 접속사가 뭔지 거기에 맞춰서 적당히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야. 단, 단 중요한 건 생략된 접속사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하는이라고 퉁 쳐도 된다고요. 여기도 색칠하시고요. 둘 중 하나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거나 아니면 생략된 접속사를 유추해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본문 한번 이거 만들어 놓은 거 한번 해석해 볼까? 둘 다로 해석해 볼게. 자, 접속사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석해도 되죠. 길을 따라 걸을 때 나는 탐을 만났다. 그래도 되고요. 또는 길을 따라 걸으면서 나는 탐을 만났다. 그래야 되고요. 길을 거, 길을 따라 걷던 나는 탐을 만났습니다. 어느 거든 상관없죠. 이해됐습니까? 뭐뭐 하는 그래도 된다고요. 그래서 적당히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삼 번 적습니다. 아직 삼 분 남았어.
자, 삼 번도 만들어 보니까 적으면서 바로 만들어 보자고. 만들어 보니까 어떻게 되니? Before 지우고요. I 지우고요. 어떻게 되니? Walking 되잖아. 그쵸? Walking along the street. 이렇게 되잖아. 나머지 그냥 blah blah 하시고요. 그런데 분명히 원문은 위에는 뭐뭐 하면서였고 밑에는 뭐니? 뭐뭐 하기 전에야. 난 길 가기 전에 탐을 미리 만났고 그러고 나서 길 걸었던 얘기잖아. 분명히 만들어 놓은 결과는 똑같은데 의미는 다르잖아. 그러면 이렇게 줄였는데 의미적 차이가 뭔가 의사소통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면 되니 안 되니? 안 돼. 언어라는 건 의사소통이 정확하게 돼야 돼, 돼야 되는 게 중요하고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을 때 줄여도 되는 거야. 줄였는데 의사소통에 문제가 됐다. 그러면 그건 줄이면 안 되죠. 그래서 방법은 방법은 이게 이제 중요한 개념이에요. 첫 번째 중요한 개념입니다. 접속사 써줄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개념이라고요. 접속사 써줄 수 있다. 왜? 의미를 분명히 전달하기 위해서. 그래서 의, 접속사가 있으면 무조건 주어 동사 그거 아니야. 주어 동사 없을 수 있어. 그 없는 건 왜 그래? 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그렇죠. 접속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주어 동사 있는 거 아닙니다. 그 중요한 개념이야. 그래서 접속사 말고 어떤 형태들이 올 수 있느냐? 다, 다양한 형태가 올 수 있는데 그거 모조리 다 뭡니까? 분사 구문이죠. 그래서 다양한 형태들을 한번 볼 거야. 그래서 맨 앞에 맨 앞에 뭐라고 적으면 되냐면 접속사 생략에다가 당구장, 접속사 생략에다가 옆에다가 당구장 빨간 펜으로 뭐라고 주면 적으면 되냐면 접속사 쓸 수 있음. 어법 문제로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거는 어법 문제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오케이, 분사구문 여기까지 가고요. 다음에 이어서 분사구문 설명 쭉 다 하겠습니다. 여기까지.